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10월 23일 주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10장입니다. 이전 찬송가는 410장입니다. 찬송가 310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영 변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영 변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영 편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영 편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루의 첫 시간을 이렇게 기도의 자리로 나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저희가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저희가 온전히 주님 앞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없는 자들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가 다시 한번 붙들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에게 주신 이 복된 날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저희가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말씀을 이 시간 함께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알려주셔서 저희가 이 말씀을 붙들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11장 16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1장 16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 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지라 오랫동안이라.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참으로 많은 은혜들을 경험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은혜는 아마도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훨씬 많은 수의 경우들을 포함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심지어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모든 것들, 우리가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실은 모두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어쩔 때는 때로는 우리에게 더 소중한 것들이 많다라고요. 가장 흔한 예가 바로 공기겠죠. 예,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어떤 존재도 공기가 없이 이 세상에 살아갈 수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또한 햇빛도 그렇습니다. 햇빛이 없었다면 모든 존재는 지금처럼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흔하고 당연하게 여겨지는 우리의 몸이 그럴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기지만 심장은 우리의 어떤 의식과 의지와 상관없이 스스로 뛰고 그래서 우리의 몸 구석구석에 필요한 피를 우리에게 공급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존재하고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었는가? 모두 하나님의 선물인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두 값없이 그냥 주신 것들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잘한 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 공기를 주시거나 햇빛을 주신 것이 아니라 모두 하나님이 그냥 저희에게 주셨습니다. 그 누구도 이 모든 것들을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냥 우리에게 모두에게 값없이 주어진 것들인 것이죠. 오늘 본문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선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얻게 된 지역이 다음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16절부터 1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 산에서부터 헤르몬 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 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는 이처럼 여러 지역의 왕들을 모두 잡아 죽임으로써 이렇게 많은 지역을 점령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단지 성경으로는 오직 단지 두 구절 안에서 이 모든 지역에 대한 점령 소식을 접하게 되지만 그 현장은 전쟁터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전쟁터에서 가장 당연한 것은 사람이 죽는 것이고 다치는 것이죠. 전쟁터에서는 아합 왕의 최후와 같이 이름도 없는 한 병사가 쏜 화살이 무심코 쏜 그 화살에 맞아 사람이 죽을 수 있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곳이 바로 전쟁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은 많은 노력과 힘, 집중력을 요하고 인내와 시간의 끈기가 필요한 것이죠. 그러므로 단 두 구절 만에 여러 지역을 점령하였다고는 하지만 그 다음 18절을 보면 친절하게 그 기간이 결코 짧지 않고 그 시간이 길었음을 알려줍니다. 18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성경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이 가나안 땅 가운데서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단순한 표현 하나 안에는 수많은 시간들이 함축되어 있으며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헌신 및 죽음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기간에 걸쳐서 그들의 적들과 전쟁을 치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그들이 오랜 기간 동안 인내로 살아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래서 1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이스라엘은 기브온 족속 외에는 그 어떤 성읍의 어떤 족속과도 화친 조약을 맺지 않았습니다. 전부 다 싸워서 그 지역을 모두 점령한 것이죠. 아주 대단한 희생과 헌신 그리고 노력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물론 이 오랜 기간에 걸친 전쟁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그 모든 지역을 차지하여 승리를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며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에 대해서 20절에서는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것이지만 반대로 그 대상을 이방 민족들로 잡아서는 반대로 하나님이 그 이방 족속들에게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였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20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20절을 확인해 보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 이 모든 지역을 진격하여 그들이 나아가서 싸운 것이 아니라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들의 마음의 상태가 어떠하였느냐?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왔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그들 그러한 완악한 마음에 대해서 성경은 여호와 하나님이 그러하게 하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마치 여호와 하나님에게 그 원인과 이유와 책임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되면 그들이 선하고자 하여도, 이방 민족들은 선하고자 하여도 선할 수 없었던 것인가? 그들에게는 더 이상 어떠한 이들이 심판을 받는 그 원인이 곧 하나님 때문이었던가라는 것이죠. 심지어 하나님께서 그들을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라고까지 말하고 있는 것이죠. 모든 통로를 다 막은 것처럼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 원인이 하나님께 있는 것처럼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그 앞에 그들이 완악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그들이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러하게 하신 것이라 말했을지라도 이 말의 참뜻은 하나님께서 이미 완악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저희로 하여금 범죄케 하셨다, 범죄하게끔 만드셨다는 것이 아니고 죄의 길로 행하는 저희를 그대로 내어버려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죄의 길로 행하는 그 선택의 몫은 그들이 스스로 자원하여 선택한 것이죠. 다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막지 않으신 것뿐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미 그들의 죄가 심판을 받을 만큼 충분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완악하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20절 중반에 이런 표현이 있죠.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즉 그들로 하여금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막지 않으셨다는 것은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그들의 심령과 영혼 가운데 직접 개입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개입하지 않은 것이 그들로 하여금 억지로 죄를 범하게 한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죄를 범한 것은 그들 자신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막아주시지 않는다면은 인류는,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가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 모두는 우리의 악한 길에서 스스로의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단 한순간도 내가 살아갈 수 없음을 시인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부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복되고 귀한 주일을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구하는 주일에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한 찬양의 가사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소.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누리는 모든 것이, 당연하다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그 은혜가 아니라면 우리는 결코 우리의 죄악된 길에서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어 마땅한 자들이었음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분을 영화롭게 예배하는 복되고 귀한 주일을 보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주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오늘도 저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저희가 바라봅니다. 하나님, 저희가 주님 앞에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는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런 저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의 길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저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그 의로움이 저희에게 직접적으로 연관을 맺으며 저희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이 저희 안에서 역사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오늘 하루 주께서 주신 이 복된 주일을 주님의 뜻 안에서 합당하게 바르게 살아가는 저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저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복되고 귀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